원래 나는 고기 없으면 밥을 안 먹었었거든. 근데 나이 먹으니까 소화 잘 되는 이런 콩나물 국밥이 당기더라고. 시작! 먼저 냄비에 물을 부어준 다음
처음 물 높이를 꼭 기억해놔 두세요.
손질한 멸치, 무, 마늘, 청양고추를 넣고 30분간 끓여줄 거야. 30분 뒤 건더기를 모두 건져준 다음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을 넣고 딱 3분만 데쳐줘.
데친 콩나물을 얼음물에 넣어두시면 조금 더 아삭아삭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.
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오징어를 넣고 딱 3분만 데쳐줄 거야.
오래 데치면 질겨지니까 빠르게 빼주세요.
마지막으로 처음 물 높이만큼 물을 다시 부어준 다음 불을 끄고 다시마를 넣어주면 육수 준비는 끝이란다. 이제 뚝배기에 밥과 다진 오징어를 넣고 육수를 넉넉하게 부어줘.
아니, 나는 밥 말아 먹는 거 싫은데.
콩나물국밥은 무조건 밥을 말아야 그 맛을 느낄 수 있단다. 그리고 여기에 콩나물, 대파, 청양고추, 새우젓, 신김치, 김가루, 계란을 넣고 끓여주면 콩나물국밥 끝! 뚝딱!